아, 여기는 지금 이제 광교산 그 사과농장입니다. 사과농장. 사과가 탐스럽게 많이 열려 있습니다. 이렇게 빨가스름하게 아주 잘 익었습니다. 음, 요즘에 그 사과값도 굉장히 비싼데 전부 다 이게 금사과입니다. 금사과 이게. 음, 너무나 주렁주렁 달려 있습니다. 자, 보이시죠? 자, 이게 자, 이 붉은스름한 게 전부 다 사과입니다. 꽤나 넓은 농원입니다. 여기에 위 초록색 또 옷을 갖추고 있는 분이 우리 또 미장만리의 또 이향 가수지요. 저쪽 가운데로는 또 우리 도경자 가수, 그다음에 정옥 가수, 어, 저 체크 옷을 입고 있는 분이 우리 저 정옥 가수죠. 천년사랑을 부르고 있죠. 예, 나찬성 작사의 천년사랑. 어, 오늘 공연을 마치고 또 이렇게 광교산 잠시 예, 가는 길에 들렸습니다. 음. 어, 우리 정옥 가수 천년사랑이죠. 타이틀곡. 예. 우리 정옥 가수.
사과가 맛있어 보여가지고 사러 왔는데 안 판대요.
사진이나 실컷 촬영했대.
자, 이게 광교산 어, 사과 농원입니다. 자, 여러분 사과 구경 실컷 하십시오. 자, 비싼 금사과, 예, 보이시죠? 예, 너무나 주렁주렁 열려 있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